오늘은 현재 손흥민이 뛰고 있는 팀이며 닭 로고가 생각나는 구단 토트넘의 스쿼드를 가져왔어요. 공격은 페리시치, 케인, 손흥민, 중원은 에릭센, 호이비에르, 벤탄쿠르, 수비는 데이비스, 알데르베이럴트, 베르통언, 도어티로 구성했고 오버롤은 147을 보여주고 있으며 370억의 구단 가치로 제작된 스쿼드입니다. 높은 슈팅과 민벨 스탯을 보유한 양발의 케인, 슈퍼카 스부를 달아 매우 빠른 양발의 페리시치, 빠르고 높은 슈팅 스탯 보여주는 양발의 손흥민, 속도와 체력이 아쉬운 양발의 에릭센, 저번 시즌 좋은 활약을 보여준 호이비에르, 아키텍트 스부를 보유한 벤탄쿠르, 높은 가속과 크로스 스탯을 보유한 데이비스, 속도가 느려 아쉬운 알데르베이럴트, 토트넘에서 8년 동안 활약한 베르통언, 토트넘에서 방출된 도어티, 키가 작아 아쉬운 요리스, 인게임 들어가자. 도어티의 커팅으로 역습 시작. 케인이 heel to heel로 상대방을 제치고 질주하다가 제또디 깔끔한 왼발 감아차기로 마무리. 에릭센이 중앙에 있는 케인에게 패스, 손흥민에게 패스 찔러주는 벤탄쿠르, 달려오는 에릭센을 향해 크로스, 멋진 시저스킥으로 득점하는 에릭센. 이번에 사용한 토트넘 같은 경우 양발잡이 선수가 많아서 공격하기 좋더라. 중원은 느리지만 볼 배급력이 좋았고 수비는 측면 수비수들이 오버래핑을 자주 하여 공간이 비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